오늘 순종의 결과에 대해서 설교 제목을 놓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과 그리고 성막 안에 놓여질 성물에 관하여서 제작을 했다면 그 나머지 작업으로는 성막 밖에 놓일 성물들에 대해서 제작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쭉 살펴보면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은 번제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8절에서 말씀을 보면은 물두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절에서 20절까지는 성소를 규정하는 울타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좀 재밌는 것은 성막 안에 있는 성물, 등대나 떡상, 분향단, 법궤, 이 모든 것들은 무엇으로 만들어졌냐면 바로 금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금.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막 밖에 있는 이 성물들, 번제단, 물두멍, 울타리, 이 모든 것은 다 무엇으로 만들어졌는가 하면 금이 아니라 놋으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들이 등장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성막을 만들 때 인간의 생각과 마음으로 인간이 원하는 대로 또 인간이 마음이 가는 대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아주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여서 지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성막을 짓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출애굽기 25장 1절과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을 짓기 위해서 예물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떤 마음으로 내는 자를 받으라고 말씀하셨느냐? 바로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 여기서 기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나다부라고 합니다. 나다부. 이 나다부라고 하는 뜻은 자발적으로 바치다, 또 아낌없이 드리다라는 뜻으로서 자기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멈춰있지 않았습니다. 또 해야 하겠다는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었지는 않았습니다. 게다가 누군가로 인해서 억지로 하는 수밖에 없이, 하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누군가에 의해서 강압적이든 또 강제적으로 드려지는 그런 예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물은 온전히 기쁜 마음으로 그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으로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행동으로까지 드러나게 되는, 마음에서 행함까지 이어지는 믿음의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하시는 바로 기쁨의 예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거두어진 예물이 어떻게 쓰여졌느냐? 출애굽기 35장 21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음이 감동되어 스스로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모두 나서서 회막과 그곳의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과 거룩한 옷을 만들 수 있도록 갖가지 예물을 주님께 가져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중에 어떤 성도분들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당시에 도망쳐 나오기에 정신이 없었을 텐데, 그리고 광야에서 땅 파서 나온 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이런 성막을 짓기 위해서 은과 금을 어디서 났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했었는데, 출애굽기 11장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애굽이라는 그 땅에 갇혀 있을 때, 그리고 10가지 재앙 중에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일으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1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내쫓아내리니. 그리고 그 다음 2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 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내리기 전에 이미 훨씬 전부터, 이미 모세를 지목하여 처음 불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가기 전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3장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 패물과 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하는 것처럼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만들기 전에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명령 앞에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거 우리가 매맞고 430년 동안 종살이 하면서 어렵게 가지고 나온 귀한 예물인데 이것을 왜 굳이 우리가 내야 되느냐. 처음에는 취하라고 얘기했으면서 왜 이제 와서 그것을 다시 빼앗으려고 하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불평불만을 가질 수 있을 것이고 마치 이것이 내 것인 것 마냥 손에 꼭 쥐고서는 내놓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출애굽기 36장 3절과 그리고 6절과 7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36장 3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의 제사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데 쓰라고 가져온 모든 예물을 모세에게 받았다. 모세에게서 받았다. 그런 다음에도 사람들은 아침마다 계속 자원하여 예물을 가져왔다. 그리고 6절과 7절의 말씀에 보면 그래서 모세는 진중에 명령을 내려서 남자든 여자든 성소에서 쓸 물품을 더는 헌납하지 말라고 알리니 백성들이 더 이상 바치지 않았다. 그러나 물품은 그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할 뿐 아니라 오히려 남을 만큼 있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난 겁니까? 바로 예물을 더 내라고, 또 성막에 필요한 물품을 만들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상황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계속해서 예물을 가지고 있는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더 이상 헌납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가지고 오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에 들어갈 물품은 넉넉할 뿐 아니라 오히려 남을 만큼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일이 억지로가 아닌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스스로 아낌없이 히브리어로 나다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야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고서야 이런 일을 감당해낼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떻게 구출했고 또 어떤 방법으로 이끄셨고 어떤 모습으로 이들과 함께 지냈고 지켜주셨는지를 매 순간순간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들려주셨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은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앞으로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마땅히 보여줘야 될 것은, 그것은 바로 오직 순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직 순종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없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터무니없이 말도 안 되는 그런 순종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성장할 때, 장성할 때, 또 우리의 믿음의 분량만큼 각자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 앞에 참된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서 성막 짓는 것을 마칠 때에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느냐면 출애굽기 40장 34절과 38절의 말씀에서 세 번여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다. 그리고 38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길 가는 동안에 낮에는 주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에 불이 있어서 이스라엘 온 자손의 눈앞을 밝히 밝혀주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영광이 가득 찼고 눈앞을 밝혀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기쁨의 순종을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것처럼 어떤 일부의 사람들만 순종했던 것이 아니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가정에게도, 우리 아현교회에서도 기쁨의 순종을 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런 명령 앞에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에 우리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우리 아현교회 가운데에 그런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찰 뿐만 아니라 우리의 눈앞을 밝혀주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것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 주변의 수많은 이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기도 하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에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그 명령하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떤 선한 방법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